우리 비보존 그룹이 2021년 사업 목표를 다소 늦게나마 2월 초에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작으로 3일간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비보존의 2021년 사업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CI를 일단 바꿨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비보존의 로고가 이렇게 바뀌었고요. 비보존 헬스케어 그리고 비보존 제약 이렇게 총 3개의 CI인데 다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이 생겼는데 색깔만 조금씩 다른 그런 거고 색깔도 뭔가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 사업 목표를 공유 이렇게 홈페이지에 공지를 띄웠고 내용을 좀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비보존 그룹은 이렇게 쭉 있는데 여러 가지 이슈가 이렇게 있는데 제가 좀 정리를 해왔어요. 비보존에 관련해서만 정리를 좀 해왔습니다. CI 변경, 그리고 이니스트바이오 제약이 비보존 제약으로 공식적으로 명칭이 바뀌었다, 사명이 바뀌었다, 그런 것을 공지를 했고요. 비보존의 목표입니다. 1번 첫 번째로 오피란제린 주사제 미국 임상 3상 재개 및 경구제 전임상 개시, 이것을 이제 최우선 목표로 한다고 했어요. 경구제는 주사제보다 개발이 어려우나 시장 규모는 압도적으로 큰 시장이다. 우리 이제 먹는 진통제 얘기하는 거예요. 뭐 치과에서 치료받고 나서도 먹는 진통제 이렇게 처방을 해주죠. 두 번째로 기술 이전의 가시적 성과 성취. 올해에는 주사제 기술 이전 결실을 맺고자 한다. 그리고 세 번째로 vvz-2471, vvz-2471 임상 진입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2471을 파이프라인으로 추가한다 하는 목표다. 지금 전 임상 단계를 진행 중이고 올해 말까지 임상 1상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임상 연구를 마무리하게 되면 내년에는 조기 기술 이전을 추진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해요. 진통제 개발은 비보존이 자체적으로 계속 진행을 하고 다른 CNS 중추신경계 질환이에요. Central Nerve System 중추신경계 질환은 글로벌 제약사에 기술 이전을 한다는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통증 관련해서만 통증에 특화된 업체인 게 맞죠. 통증에 특화된 통증 치료에 대한 메인으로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비보존이고, 그 기타적으로 이제 통증 치료에 있어서는 중추신경에 대해서 신경계열 쪽이잖아요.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중추신경계열 질환 치료제는 이제 라이센스 아웃을 해서 이렇게 회사의 어떤 힘을 이렇게 자금력을 확확 이렇게 개선을 하겠다, 그런 전략인 것 같아요. 치매를 비롯한 퇴행성 신경계 질환 치료제 개발도 진행 중이고, 올해 안으로 전임상에 진입해 새로운 파이프라인으로 자리매김할 것을 목표로 한다. 그래서 이제 이 vvz-2471 이것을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다룬 적이 있어요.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작년 초반에 제가 이 자료를 만들었었거든요. 작년 한 5월, 6월쯤 만든 것 같아요. 영상 올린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비보존에서 개발하고 있는 라인업이 총 3가지가 있습니다. VVZ 149, VVZ 368, VVZ 2471 이렇게 있는데, 149가 우리가 알고 있는 오피란제린 혹은 어나프라예요. 여기서 보시면 오피란제린은 2017년 7월 18일에 WHO로부터 인정받은 국제 공식 명칭입니다. 그리고 어나프라는 FDA로부터 인정받은 19년 7월 10일 날 인정받은 오피란제린의 주사제에 대한 명칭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치료 비용은 회당 최소 뭐 18만원에서 20만 원 정도, 그리고 연간 10억 달러 이상 매출이 전망된다, 뭐 그런 식으로 또 뉴스가 나왔었죠. 여기저기 뭐 웬만하면 연간 10억 달러 매출을 <laughs> 목표로 하네요. 휴머니젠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비보존 149 이거는 임상 1상, 임상 2상 전부 완료를 했어요. 임상 2상 A도 완료했고 임상 2상 B도 성공을 했어요. 컴플리트로 돼 있어요. 그리고 임상 3상이 post pain abdominoplasty 복부 성형술이고 bunionectomy 이게 이제 엄지건막류죠. 근데 abdominoplasty는 컴플리트로 되어 있는데 bunionectomy에 대한 임상 3상 수술 후 통증 치료가 recruiting 중이었는데, 환자 모집 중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비용만 계속 들어가고 환자 모집이 잘 안 된다는 이유로 미국에서 이제 임상을 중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 대장암 수술이었나요? 대장절제술이었나요? 그거를 이제 임상 3상을 진행하려고 루미마이크로에서 하고 있고, 왜 루미마이크로에서 하냐 하면 이제 계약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2017년 3월 27일 날 케이피엠테크가 첫 번째로 VVZ149에 대한 외용제 개발권을, 외용제는 바르는 약이에요. 바르는 크림 같은 걸 얘기를 해요. 그거를 한국과 중국을 대상으로 개발권을 획득을 했어요.
독점 판매권 만료해에 2년까지로 해가지고 했고, 돈도 이렇게 많이 줬습니다. 그리고 루미마이크로, 지금 이제 비보존 헬스케어죠. 비보존 헬스케어가 2020년 9월 3일 날 한국 전용 실시권 VVZ149의 주사제에 대한 한국에서의 전용 실시권을 취득을 했습니다. 여기도 뭐 돈 상당히 많이 줬고요. 그래서 이제 가장 이제 비보존에서, 비보존 하면 오피란제린 얘기를 하는데 그 임상 내용이 이거고 계약 관련 내용이 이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랄, 그러니까 경구제가 전임상 중이고, 로션, ointment 이런 것도 전임상 중이고, 외용제, 그리고 IV infuse는 그 정맥으로 투여하는 그거는 임상 2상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VVZ 368 이거는 경구 진통제, 이거는 뭐 방향 설정 중이다 라고 하고, VVZ 2471 아까 공지에서 나온 얘기죠. 두 번째 파이프라인으로 올해 안으로 하는 게 목표다. 그리고 license out도 목표다 라고 했던 건데, 이게 이제 신경병증성 통증 억제제예요. 중추신경계열 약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IR 자료에서 정리한 걸 보면은 2471에 대한 내용이 여기 있을 건데, 잠깐만요. 여기에는 없네요. 여기에도 없고, 여기서 보면 이제 제일 최근 뉴스가 오피란제린의 국내 3상 IND 신청을 했다. 이게 이제 12월 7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통 한 달 정도 걸리는데 2월 5일이니까 두 달이 지났어요. 그래서 얘도 조만간에 국내 3상에 대한 국내 3상 IND 승인 뭐 이런 뉴스가 2월 중순 정도 언제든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이런 뉴스가 나오면 비보존 헬스케어가 먼저 움직일 거예요. 비보존 헬스케어에서 국내 임상에 대한 권한을 샀으니까. 근데 텔콘도 뭔가 반사이익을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비보존이 주가가 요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비보존 2021년 사업 목표에 대한 방향성과 그리고 파이프라인 연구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비보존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